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서시입니다. 윤동주 시인의 서시인데, 이 국가보안법이라고 하는 게 뿌리로 가보면 치안유지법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일제시대부터. 그래서 이게 생각해보면은 어, 치안유지법은 일본 놈들 위한 법이고 국가보안법은 그 일본 후예들을 위한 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치안유지법으로 고초를 겪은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있었지만 또 그 안에는 윤동주 시인도 있었습니다. 윤동주 시인이 치안유지법으로 잡혀가셨습니다. 어, 한국말로 시를 쓴다는 것이 죄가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사안들도 있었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이 서시를 저희들이 국민들이 참 많이 좋아하고 어, 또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서시의 어떤 정신 철학이 뭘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이 부끄러움의 철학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우리 국민들이 진짜 어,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어, 정말 수천 년 역사를 살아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가장 부끄러움을 모르는 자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전 세계에 설치고 다니면서 정말 우리 온 국민을 부끄럽게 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어, 끝내 해방을 못 보시고 육 개월을 앞두고 후쿠오카 감옥에서 돌아가셨는데요. 어, 예. 서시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시면 하겠습니다. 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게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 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 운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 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 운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 운다.